오늘은 먹방! 오늘 이걸로 저는 누룽지를 가져왔고요. 저는 치즈 갖고 왔습니다.
정말 너무 다 가져왔어요.
근데 오늘은 이걸로 10초 만에 먹기를 할 거예요. 자, 시작하면 할 거예요. 시작! 여러분, 속보 해볼까요?
이거는 2초 만에 먹을 수 있는 거.
저 동생이에요. 저도 맛있는 걸 맛있는 대량이에요.
10초 지난 것 같은데.
자, 여러분도 팁도 세보면 알 거예요.
뭘 알아? 10초 지났는데. 천천히 드세요. 벌써 1분 넘었어요. <laughs> 천천히 먹어요.
너무 잘생겼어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멈출까요? 끊을까요?
네. 여러분도 누룽지 먹어보세요.
아, 너도 먹방 할 거야? 아,
나 이거 놀라.
이한글도 먹방 하려고? 어, 아. 야, 어디다 붙인 거야? 야.
이야. 먹방 망한다.